자작 스피커인데요. 지난번에 한번 올렸었는데 내용이 다소 부족해서 다시 한번 올려봅니다. 이게 제가 알기로는 다이아톤 스피커 복각품으로 알고 있거든요. 나도 그 소리가 좋다 하고 또 들어보고 싶어 해서 제가 알리에서 하나 구해가지고 직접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. 평판으로 제작해 보았는데, 제가 이제 사용하려고 하는 그 공간이 좀 더 넓었더라면 커다란 한 1m 이상 되는 큰 평판으로 해보고 싶었는데, 보시다시피 이렇게 공간이 한 7, 8평 이렇게 너무 좁아서 좀 작게 해봤어요. 가로 25cm, 세로 40cm 정도 되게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, 재질은 자작나무이고요. 두께는 10mm입니다. 소리가 제가 듣기에는 하여튼 들을만 해요. 들을만 한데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네요. 앰프는 Oldchen EL-34, 저 아래 보이는 저 앰프 있죠? 저 싱글이거든요. 튜브. 저걸 사용을 했고, 음원은 유튜브 음원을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유튜브 음원을 연결을 했고, 이제 녹음은 삼성폰으로 했는데, 녹음 상태가 좀 좋지는 않을 겁니다. 음원은 그 크롬캐스트, 구글 크롬캐스트로 바로 연결을 했고요. 그래서 아마 음원이라든지 이런 거는 상태가 좀 괜찮을 건데, 아마 이제 전문적인 녹음실이 아니라서 다소 녹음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않겠지만, 전에 한번 해보니까 또 이게 어떤 종류의 스피커다, 아, 이렇게 들리는구나 하는 거는 다소 이제 느낄 수 있기는 한 것 같더라고요. 한번 들어보시고요. 저 뒤쪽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뒤쪽은 그냥 단순하게 그냥 연결했습니다. 붙여가지고 한번 보시죠. 스피커고 그냥 단자 두 개 사다하고 받침대하고 보강하고 네, 제가 붙인 거고.